잠깐만, 잠깐만! 이 차는 전체적으로 고강도로 개조돼서 일반 부품들은 지금 상태랑 아예 안 맞아. 시동을 걸면 바로 고장날 거야.
차를 그렇게 잘 알면 새 차 나고 있겠어? 놔! 놓으라고!
망주야, 방해하지 마. 시간 없어.
왜 이러지?
아까 말이 맞았네. 망주야, 어떡해.
아이! 차 찾으러 왔어! <laughs>
사장님.
이게 뭔 상황이야? 당신들이 내 차를 고장낸 거야? 이 차가 얼마짜리인 줄 알아? 어? 당장 물어내. 빨리!
사장님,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시간을 좀 더 주시면 저희는 고칠...
그딴 소리 집어치워. 얼마나 귀한 차인 줄 알아? 배상해. 1천만.
얼마라고? 날강도냐?
1천만이요? 저희한테 그 큰 돈이 어딨어요?
이 차 후드랑 리어 스포일러는 전부 최고급 탄소 섬유니까 100만. 서스펜션과 터보 차저는 다 밀리미터 수준의 정밀도, 프랑스 최고 수준 장인의 맞춤 제작이니까 500만.
들었어? 터보 차저랑 서스펜션만 해도 500만이야. 다른 건 말할 것도 없지. 내가 1,000만을 불렀으면 너희는 감사해야지. 심 사장, 돈 내놔. 응?
배상은 무슨! 안 돼!
우태가, 차는 우리가 망가뜨린 거니까 배상해야죠. 근데 그만한 돈은 정말 없습니다.
돈 없어도 상관없어. 내 기억으론 당신은 심씨마을 이장이지. 이렇게 하자. 좀 손해보는 셈 치고 심씨마을의 이 산길 이용권을 피기 레이싱팀에게 넘겨. 그럼 차 문제는 따지지 않을게.
피기 레이싱팀?
이 산길은 마을 사람들이 함께 쓰는 길이야. 마음대로 내줄 순 없어.
아이, 무슨 말이야. 내가 다 알아봤거든. 이 산길은 심씨네에서 전액 부담해서 지은 거라고. 길을 넘기든가.
돈을 내든가.
아, 차 수리는 애초에 핑계고 길을 뺏으려는 거였네. 피기 레이싱팀 진짜 뻔뻔하네.
당신들은 하루 종일 훈련하면서 과속도 하고 시끄럽다고. 우리 마을에는 노인과 아이가 대부분인데 이 길을 당신들에게 넘기면 이 마을은 조용할 날이 없을 거야.
좋아. 그럼 돈 내놔. 응?
잠깐만! 이게 네가 말한 방법이야?
항영, 지금 이 산길은 노리는 팀이 많아요. 이게 제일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앞으로는 멋대로 하지 마. 팀 치면 다 구겼잖아. 문 앞 차는 당신들 것이죠?
네.
청운 레이싱팀, 민간 레이싱팀, 다들 레이서들이니 선택지를 하나 더 주죠. 우리랑 한판해요. 3판 2선승, 당신들이 이기면 차 문제는 묻지 않을게. 첫 번째 라운드는 운전기술, 경기장에 병이 60개 있어요. 각 팀 3명씩 나가서 경기장을 돌면서 스포일러로 딴 병뚜껑이 많은 팀이 이기는 겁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해?
와, 아까는 잘난 척하더니 왜 벌써 겁먹었어?
관준이랑 나는 다 전문 훈련 받았어. 문제 없을 거야. 근데 우리 한 명이 부족해.
어, 누나, 나 할 수 있어.
넌 안 돼. 망주야, 네가 나가.
아빠, 뭐라고요?
아저씨, 이 시합은 심심마을의 길이랑 연관된 일인데 어떻게 외지인을 내보내요?
내 말이 걔 5년이나 운전 안 했잖아. 당신 정신 나갔어?
아빠, 어떻게 남을 믿고 날 안 믿어요. 게다가 난 청원 레이싱팀의 예비 선수잖아요.
야야야, 뭘 주절거려. 정했냐?
정했어! 관준이 형이랑 우리 누나 둘이 나갈 거예요.
오케이. 시작하죠.
누나, 파이팅! 이거지!
청천아! 잘했어!
와, 우리 누나 정도면 적어도 10개는 딸 수 있어!
글렀어. 진입각이 안 좋아.
조용히 있어.
쟤는 산길에 있던 그 사람이 아니네.
누나, 방금 정말 대단했어. 그렇게 어려운 연속 커브를 병을 8개밖에 안 떨어뜨리고 뚜껑 7개나 땄어.
잘했어, 청천아. 연습 때보다 2개나 더 땄네.
전문적인 훈련은 거의 안 받았는데 이렇게 달릴 수 있다니 이미 훌륭한 거야.
말해 뭐해?
비켜! 길 막지 마!
7개째다. 우리 누나랑 똑같네. 하나 더 따면 누나가 지는데.
안 돼. 첫 커브를 일찍 들어갔어. 더는 못 따.
듣자 하니 아는 척 하지 마.
예! 야호! 비겼다!
역시 망조의 말이 맞았어.
한심하긴. 꺼져.
내 차례야.
관준 오빠, 방심하지 마.
겨우 이 수준으로 프로 선수라고? 걱정 마, 천천. 이 정도는 쉽지.
관준이 형, 파이팅! 발라버리자! 예! 5개째야. 형은 할 수 있다니까. 관준이 형, 파이팅!
저놈이 제법인데.
10개! 관준이 형, 어쩜 그렇게 잘해? 어?
뭐야? 고개는 왜 흔드냐? 관준이 형은 우리 중에 가장 많이 딴 사람인데 니까짓 게 뭔데? 그렇게 잘나면 가서 해봐. 넌 하나도 못 딸걸?
저 사람도 아니네.
10개다. 어때? 도전할 사람!
관준이 형 정말 대단해. 프로 선수들도 10개 딸 수 있는 사람은 드물지. 그리고 병을 6개밖에 안 떨어뜨렸어. 역시 피운카 챔피언이야.
주암, 제대로 보여줘.
잘 봐라. 딱 한 번만 할 거다. 아이, 이 자식아, 똑똑히 봐.
엄청나다. 13개야.
말도 안 돼.
우승자보다 3개 더 많아.
게다가 병 4개만 건드렸어. 이게 바로 프로레이서와 우리의 차이인 건가?
다음 경기 너희가 또 지면 그럼 이 판은 너희 패배야.
다 아니었어. 아무래도 내가 직접 나서야 그 사람이 나을 수 있겠군.
내가 제대로 박살 내줄게.
내가 할게.
황형!
항영, 쟤네 상대로 나갈 필요 없어요.
똑똑히 봐. 이 판에서 이기는 거 쉽지 않아.
저 사람 뭐야?
아빠, 우리가 알바야. 자신 있으면 진작 나갔겠지. 허.
항영이 하는 걸 직접 볼 수 있다니 영광인 줄 알아.
맞아. 오늘 너희들한테 프로레이서가 뭔지 보여줄게.
잠깐, 심상치 않은데?
10개?
15개!
16개, 17개, 18개.
23개?
저게 바로 우리와 프로의 차이인 건가?
항이요.
항영! 항영! 항영!
형, 진짜 대단하세요. 뚜껑 23개 따고 병은 2개만 건드렸어요. 이 성적은 경희시선 말할 것도 없고 전국에서도 완전 상위권이시죠.
항이 형? 생각났어. 저 사람 이항이야. 전국 프로리그 28위 실력자 이항이야.
뭐라고? 전국 28위? 아니 그럼 우린 이제 어떡해?
당신들 차례야.
우태가 아빠한테 솔직히 말해봐. 몇 개 딸 수 있어?
서너 개 정도?
서너 개라고? 우리는 28개나 더 따야 해. 어떡하지?
우리가 어떻게 이겨?
망주, 네가 나가.
아래를 클릭해서 구독하고 전체 버전을 시청하세요.